안녕하세요 여러분, 팥순이 팥순. 어, 팥순이 오늘은 우와, 이게 뭐예요? 네 여러분, 드래곤볼이라고 여기 드래곤볼 키링이 들었어요. 근데 오늘 무려 일곱 개를 준비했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자, 그럼 한번 키링을 한 개 한 개씩 뭐가 나오는지 따볼까요? 팥순이는 손오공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하나씩 까볼게요. 잠깐만. 자, 팥순이 한 개씩 한번 뜯어봅시다. 우선 첫 번째 드래곤볼. 자, 자라 드래곤볼.
어디 뜨는 거야?
세상에서 제일 희미한 비밀. 찾아내자 드래곤볼. 자, 과연 어떤 드래곤볼 키링이 나올까요? 손오공이 나올 수도 있고 베지타가 나올 수도 있고. 오, 과연 첫 번째 두두두두두두두. 어? 뭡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첫 번째 키링은 바로 피콜로. 피콜로는 팔과 다리와 몸이 다 늘어나요. 자, 첫 번째 피콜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면은 드래곤볼이 있죠. 이게 바로 드래곤볼이에요. 이 드래곤볼을 아홉 개를 모으면 용이 나와서 소원을 일으켜줍니다. 네, 여기 한번 보면은 키, 이런 여기 이제 캐릭터 키링이 있어요. 저는 손오공을 뽑고 싶어요. 손오공. 맞아요. 손오공하고 마인부. 그리고 이렇게 네, 사탕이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키링 뜯어보겠습니다. 네, 한 번에 한 번에 다 뜯을게요. 자, 두 번째 키링. 네, 이쪽, 그 맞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어떤 키링이 들어있을까요? 두 번째 키링! 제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말아라. 두구두구두구두구. 제발! 뭡니까?
우와.
여러분, 셀입니다. 셀! 와, 여러분 셀이 나쁜 놈 중에 제일 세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 셀이 나왔어요. 기, 느낌이 좋은데요, 팥순이? 자, 세 번째 키링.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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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과연?
허이!
호이! 호이! 어, 뭐죠?
아.
빰 빠바밤. 여러분 똑같은 게 나왔어요. 또 셀이 나왔어요. 아직 네 개가 더 남았으니까요. 네 번째 키링 뭘까요? 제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마라, 제발. 오!
우와.
손오공!
손오공!
우와, 여러분 초사이언 대 손오공입니다. 느낌 좋아요.
손오공!
우와, 손오공 이거예요.
네.
초사이언 손오공이고요. 자, 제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말아라. 다섯 번째 키링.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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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뭔가요?
없는 것 같아.
오, 다행이다. 인조인간 십육 이거는 인조인간입니다, 여러분. 이야, 좋았어요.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았죠? 제발 부탁이야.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말아라. 여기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마라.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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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과연 여섯 번째 키링은 무엇이 나올까요?
제, 어이.
파순이 뭔가요?
아니, 제가.
아, 완전 꽉 꼈나봐요. 어, 제발!
어,
어... 어, 어, 틀린 겁니다. 이거는 손오공의 삼 단 변신이에요. 이 두 번째 나온 거랑 틀린 거예요.
우와.
오와, 좋았어요. 손오공이 두 개나 나왔어요, 여러분. 자, 초사이언에 능가한 삼 단 초사이언이죠. 와, 맞습니다. 자, 마지막 키링을 열어주세요.
아, 마지막도 있구나. 아, 나.
네, 맞습니다. 제발 부탁이에요. 제발.
손오공.
제발 없는 게 나오기를 제발.
잠깐.
이게 주인공이 이거 나온 거예요.
이거 제일, 어.
그쵸? 짱이죠? 그게 아니 이거예요, 이거.
아. 이거 바로 뜯어.
제발. 와, 여러분 제발 부탁이에요.
이거 바로 뜯어볼 거야.
자, 한번 여러분 뜯어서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야, 이게 탱탱 보이네.
그게 드래곤볼이에요, 드래곤볼.
아.
이게 바로 여러분 초사이언 삼 단계 삼 단 변신입니다.
전 이거 말랑말랑한 줄 알았는데 딱딱해요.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 드래곤볼을 뜯어주세요. 아니요, 요거 하나 남았잖아요.
네.
네. 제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말아라. 부탁이다.
응. 으.
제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말아라.
어떻게 뜯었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거 안 뜯은 거 아니에요?
됐다.
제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발 셀 두 개 나왔는데 제발.
제발 손오공.
이번에도 똑같은 거 나오지 말자. 부탁이야. 제발 부탁이야. 제발. 근데 개인적으로 셀 좋아하긴 하는데. 자, 열어보세요. 키링을.
제발!
제발 부탁, 제발 똑같은 것만 나오지 마라. 제발 여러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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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이거 소, 여러분 이거 손오반, 이거 손오반. 예! 와, 그래도 한 개 말고는 다 틀린 거 나왔다. 다행이다, 그쵸? 아, 축하합니다, 팥순이. 자, 그러면은 우리 요거 한번 전부 다 뜯어볼까요?
난 꺼.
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오늘 모은 걸 전부 다 봤어요. 셀만 일곱 개 그 키링, 일곱 개 드래곤볼 이제 키링을 깠는데 셀만 이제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 나오고 나머지 전부 다 틀리게 나왔죠. 피콜로, 손오반, 인조인간 십육 호, 손오공 이 단 변신, 초사이언, 손오공 삼 단 변신 이렇게 나왔어요. 다음에 좀 더 까가, 다음에 좀 더 이제 그 가져와서 한번 다시 한번 키링을 까보자요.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뾰로롱.